현대 메가 5톤 살수차입니다. 깔끔한 흰색 도장면이 균일하고 캐빈에 장착된 모든 부속품 양호합니다. 2009년 8월 3일 최초 등록되었으며 실주행거리 19만 9,088km이고 프레임은 휨이나 비틀림 없이 곧은 상태예요. 탱크는 부식에 강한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었고 탱크 용량은 7,200리터입니다. 양수기도 이대로 돌발 상황에 대비하기 유연하며 고압세차 물호스도 장착되어 있어요. 도로, 장비, 차량 세척 시 즉시 사용 가능하고 밸브라인도 누수 흔적 없고 야간 작업 시 더욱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라이트가 추가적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내부 컨디션이고 널찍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계기판도 이상 경고등 뜨는 것 없고 후방카메라와 블랙박스도 준비되었어요. 연락주세요.